고객이 원하는 것을 말해주는 세일즈는 절대 실패하지 않는다. 혁신적인 IT 기술을 기반으로 효율적인 세일즈 성과 창출을 통한 시스템을 제공하는 주식회사 온세비즈를 소개합니다. 저희 주식회사 온세비즈는 MO 서비스를 기반으로 하여 혁신적인 기술 개발과 성공 비즈니스의 경험을 바탕으로 기술 집약적 마케팅 솔루션 연구, 개발, 보급에 앞장서기 위해 모든 임직원들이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온세비즈의 대표적인 서비스인 마이알리미는 TV나 라디오에서 활용되는 샵 문자 서비스를 이용한 특허받은 광고 기법으로 고객 DB를 자동으로 모아주는 주식회사 온세비즈의 특허 기술입니다. 또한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을 대상으로 고객과 소통하고 고객의 본질적인 소비 심리를 이해하여 매출 증대를 위한 마케팅 전략을 컨설팅하는 서비스인 신들린 장사는 오랜 시간 체득된 장사 노하우와 현장 경험을 토대로 검증된 전문가와 체계적인 프로그램을 통해 매출 부진의 원인과 문제점을 철저하게 분석하여 대안을 찾고 현실적인 마케팅 전략 실행을 통해 안정적인 매출을 끌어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개인의 소중한 정보를 도용하는 범죄 예방과 피해를 줄이기 위한 마이콜 서비스는 고객님의 휴대전화 번호를 대신하는 연락번호로 개인정보 유출로 인한 범죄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며, 관계와 소통으로 인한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이 대세인 요즘, 비용 경감, 효과적인 고객관리, 신속한 커뮤니케이션 채널, 효율적인 업무 처리, 다양한 편의 기능으로 모바일 마케팅을 도와드리는 마이앱 서비스, 나에게 부여된 특정 번호를 주변 지인들이 이용할 경우 이용에 따라 일정 부분의 수익을 되돌려드리는 마이온 서비스, 누구나 신청만 하면 조건 없이 안심번호 제공, 무료 재무 상담과 함께 다양한 모바일 상품 교환권 선물을 받을 수 있는 일타쌍피 대박 이벤트, 신나는 샵 서비스까지. 이렇게 저희 주식회사 온세비즈는 고객관리, 시장 개발, 역량 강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솔루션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마트란 단어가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급변하는 패러다임의 변화는 고객의 니즈에 걸맞는 보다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마케팅 전략과 방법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고객의 마음을 사로잡고 오랜 시간 충성스러운 팬으로 만들 수 있을까? 하지만 차별화된 나만의 사업 경쟁력은 생각과 의지만으로 쉽게 체득될 수 없을 것입니다. 저희 주식회사 온세비즈는 효율적으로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강력한 무기와 마케팅 전략으로 함께하는 모든 파트너들의 성공 사업을 위한 최강 도우미가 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